조국 부인 정경심의 이 재판 과정에서 어, 정경심이가 자본시장법과 공직자윤리법을 위반해가지고 차명으로 어, 주식을 거래했다는 그 증언이 어제 법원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지금 케이비에스가 보도를 했습니다. 보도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경심을 보호하려고 거짓말했다. 정 교수가 받고 있는 또 하나의 혐의, 즉 차명 주식 거래 혐의입니다. 이건 자본시장법 위반이고 또 이때 조국이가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있었기 때문에 공직자윤리법도 동시에 위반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남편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임명돼, 임명이 돼서 주식을 모두 백지 신탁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정 교수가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투자를 이어갔다는 게 검찰 측의 주장입니다. 어제 법정에서는 정 교수가 가족과 지인들의 이름으로 주식거래를 한 내역도 검찰에 의해서 공개됐습니다. 눈길을 끄는 건 지난 오월 달에 있었던 투자입니다. 정 교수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알게 된 전직 증권회사 직원 이모 씨. 그런데 이 씨는 조국 지지 모임의 회원이었습니다. 검찰은 이 씨를 조사하던 중에 이 씨가 지난해 오월 이집트에서 주식을 거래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처음에는 한사코 자신이 거래한 것이라고 주장하던 이 씨는 검찰이 출입국 내역을 들이밀자 마지못해 계좌를 빌려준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자, 이집트에서 주식을 거래를 했는데 온라인으로 이, 이 씨는 이집트를 간 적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요 거래했던 날짜에 정경심이가 이집트를 여행을 했던 겁니다. 그게 출입국 내역서입니다. 그걸 들이대니까 정경심한테 계좌를 빌려준 차명거래였다는 걸 인정을 했, 했는 겁니다. 자, 요게 방송 내용입니다. 어, 사실 제가 정경심 교수에게 제 명의로 주식 계좌를 개설해서 핸드폰에 심어드렸습니다. 차명거래를 이제 실토한 거죠. 그럼 왜 지금까지 본인이 위 계좌를 사용해 주식거래를 했다고 거짓 진술을 한 것인가요? 정경심 교수를 보호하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집트에서 거래한 사실을 말씀하셔서 어쩔 수 없이 사실을 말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자, 검찰 측에 제출한 증거로 정경심이가 그 자본시장법을 위반했고요. 동시에 또 자본시장법을 위반해서 차명거래를 했던 기간이 이천십칠 년 오월에 조국이가 저 민정수석에 있을, 재직하고 있을 때였으니까 공직자윤리법을 동시에 위반한 겁니다. 가족도 직접 투자하면 안 되거든요. 이게 법정 증거로서 밝혀졌습니다. 조국과 정경심의 유죄가.
이게 케이비에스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이 케이비에스 보도한 뉴스에 대해서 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이 보도를 보고 화가 난다가 오백, 팔백오십일 명, 좋아요가 아홉 명입니다. 팔백오십일 명이 이 기사를 보고 조국이 거짓말했고 조국과 정경심이 법률적으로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팔백오십일 대 구. 자, 이 기사에 대해서 사백사십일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음, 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어, 기자, 이 기사를 확인하겠습니다. 조국 왈 나는 모르는 일입니다. 사백팔십구 대 십삼, 공감 사백팔십구가 절대적으로 높죠. 조국의 거짓말을 비꼬는 말이죠. 조국은 반일 선동, 정경심은 반일 테마주 사고, 부부가 쌍으로 참 잘 놀고 있네. 반일 테마주 샀답니다. 그 기간 동안에. 삼백오십사 대 십육. 역사상 가장 추악한 정권에 기생한 가족 사기단 삼백십일 대 이십삼. 웬일이냐 케이비에스가 이런 의용방송이 이런 사실도 보도하고. 이백육십오 대 사. 사회주의라면서 왜 건물주가 되려고, 그게 사회주의냐? 주둥이는 사회주의고 하는 짓은 자본주의 부르주아네. 백이십육 대 삼. 남편은 청와대에서 죽창가 부르면서 반일 애국 선동하고 아내는 애국 테마주 사고 좌빨 대깨문들 빌딩 목표가 문제가 되느냐고 실드치고 참 가관이다 진짜. 오십사 대 삼. 진보의 탈을 쓰고 공정, 정의 그리고 고위공직자로서 진보의 가치와 다른 행동을 하는 건 친일파가 옛날 국민에게 거짓말을 말하고 독립된 대한민국의 고위직에 오르며 애국심을 말하는 것과 무엇이 다를까? 겉과 속이 다르고 국민에게 모른다고 했던 모든 것들은 결국 국민을 속이고 바보로 생각한 거 아닌가? 누가 누구를 계획하고 누가 누구에게 공정과 정의를 말했던 건지. 오십 대 사. 조국 핸드폰만 압수했으면 벌써 구치소 갔을 텐데. 사십칠 대 이. 요즘 케이비에스와 경향이 왜 이래? 문재인 레임덕 시작되고 조국과 더불어 부패당 망조던 거 먼저 알아차렸나? 대깨문과 족바도 현재 줄고 좌빨 정권도 급추락하고 있네. 사십오 대 칠. 요즘 이상합니다. 이 케이비에스 의용방송하고 경향이 극좌파거든요. 요즘 케이비에스하고 경향이 민주당하고 조국하고 이 부정부패 비리에 대해서 아주 신랄하게 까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하고 케이비에스야 이게 공영방송이니까 집권 여당에 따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고 또 뭐 생각이 그럴 수도 있지만은 지금 레임덕 걸리는 상황이니까 케이비에스는 이게 순수한 극좌파 언론인데 요즘 경향이 반민주당, 반조국, 아주 진중권이 되어 있습니다. 경향신문마저도. 이게 참으로 이례적인 일입니다. 요즘 경향이 완전 진중권입니다. 제이의 진중권. 자, 국민 여러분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어제, 어제가 십이월 일월 삼십일일이죠. 어제 법정 정경심 재판 법정에서 검찰에서 정경심과 조국이 지금 자본시장법과 공직자윤리법을 위반했다는 확정적 증거를 제출을 했습니다. 이제 법적으로 입증이 됐습니다. 그것도 조국 지지자가 여태까지 거짓말을 했다는 것까지 확정적으로 증거가 다 밝혀졌습니다. 법률을 위반했다는 것이.